안녕하세요. 소확행티비 다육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저번에 농장에서 산 벽어연과 어 벽어연과 원종 벽어연에 대해서 어 두 개를 나란히 도, 놓고 한번 비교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음, 요 아이가 벽어연이죠. 어, 저는 이 벽어연 아주 자그마한 아이를 어, 사가지고 와가지고 음, 저면 관수를 해가지고 그늘에서 일부러 좀 웃자라게 해서 요 가쪽으로 적심 삽목을 해 주었습니다. 개체수를 늘리기 위해서. 음, 처음 살 때부터 그런 목적으로 샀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요 가운데 있는 아이들이 이제 적심 삽목한 아이들인데 요 보이시죠? 어, 좀 작은 것 같아서 좀 풍성하게 하고 싶어서 어, 그런 방법을 선택했고요. 어, 지금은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잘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제가 칠월 육일 농장 나들이 때 어, 선물 받아온 원종 벽어연인데요. 어, 가까이 보시면 어, 생김새는 비슷합니다. 약간 어, 세모꼴인데요. 근데 모양은 좀 다르죠. 이 아이는 어, 세모 모양에 보면 어, 연한 투명 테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아이를 보고 어, 이뻐서 하나 이렇게 데리고 오긴 했는데요. 이 수형도 이 아이는 직립형으로 자라고 얘는 조금 축축 늘어지면서 어, 이렇게 자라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얘를 어떻게 키우면 좋을까 해서 음, 제가 이제 검색을 해가지고 어, 공부를 좀 한 게 있는데 그걸 여러분들하고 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종 벽어연 이 아이는 음, 봄에 분홍색 꽃을 피고요. 어, 벽어연은 어, 레만이라고도 하며 여름에 노란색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음, 겨울이 성장기고 여름엔 휴면기라 가급적 건조하게 해가지고 잠을 잘 수 있게 해줘야 된다고 하네요. 어, 그 턱이 마르고 이, 삼 일 후에 어, 어, 관수하는 게 좋고요. 물 좋아하고 잎꽂이는 힘들고 줄기를 잘라서 삽목으로 번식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잎꽂이는 잘 안 된답니다, 이 아이가. 그래서 저처럼 저렇게 어, 줄기를 잘라서 적심 삽목하는 어, 번식 방법이 어, 좋을 것 같고요. 햇볕은 적당히 보여주고 어, 옷자람을 방지해 주시고 줄기가 튼튼하게 목질화 어, 되며 너무 강한 햇빛은 피하고 밝은 실내에서 건조하게 키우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어, 다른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여기 바깥 어, 정리대에서 어, 요 아이는 어, 제가 농장에서 사서 분갈이하고 어, 이 나온 지가 지금 오늘이 이틀째입니다. 음, 그리고 요 아이는 어, 바로 여기다가 그냥 어, 적심 삽목까지 해가지고 심어 주었는데도 어, 별 탈 없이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모든 어, 고수님들, 뭐 앞, 앞에 키워보신 분들이 좋은 정보를 많이 주시는데요. 어, 제가 이렇게 좀 몇 달 키워보고 생각한 결론은 어, 제가 농장을 다녀봐도 농장도 다 다릅니다. 크기도 다르고 어, 직접 재배해 가지고 이렇게 파는 농장, 그리고 시골에서 공기 좋은 데서 이렇게 하는 농장, 그리고 도심에서 음, 키워진 다육이를 갖다가 파는 농장, 다 환경이 다르더라고요. 그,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다육맘님들도 어, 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음, 같은 아파트라도 어, 습도가 좀 있는, 습기가 좀 차는 아파트도 있고, 또 건조한 아파트도 있고, 또 베란다라도 햇빛이 잘 드는 집, 뭐 햇빛이 잘 안 드는 집, 이렇게 환경이 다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제 환경에 맞게 그냥 노지에 어, 이렇게 두고 어, 거의 키우는 편입니다. 제가 방 안에 둔 아이는 수, 어, 코노피튬 리토스, 어, 그 아이들 밖에 없고요. 그리고 뭐 동형다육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창가에서 간접 햇빛을 받으면서 통풍이 잘 되게 해주고, 음, 저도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기 때문에 어, 다른 분들 어, 영상을 보고 많이 따라 했는데 어, 무조건 따라 해서는 되지 않겠다는 것을 제가 어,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육이 키우실 때 음, 뭐 천 원짜리든 오백 원짜리든 아이를 데려와 가지고 내 집에 내 환경에 맞게 빨리 적응시키는 게 어, 다육이를 어, 건강하고 이쁘게 잘 키우는 것이라고 어, 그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종벽어연, 벽어연에 대해서 어, 여러분과 같이 어, 예, 알아보았습니다. 네, 어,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구독자님들 항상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